MBTI 집 데이트 선호 순위. 16위 브레이크 고장난 연애 직진러 ESTP. 15위 인내심 반토막난 연애 CEO ENTJ. 14위 밀당 1도 없는 가성비 ESTJ. 13위 단호박 먹은 연애 불도저 ENTP. 12위 썸도 환승도 5G 극한러버 ESFP. 11위 사랑을 쫓는 피터팬 ENFP. 10위 쿠크다스 멘탈 연애 치어리더 ENEJ. 9위 눈치력 만렙 연애집사 ESFJ. 8위 연애 성공률 1% 나르시시스트 INTP. 7위 고집 만렙 연애 분석가 INTJ. 6위 귀차니즘 만렙 프로 긍정러 ISFP. 5위 겉은 차갑고 속은 따뜻한 연애 꿈나무 INFJ. 4위 리액션 버튼 고장난 연애봇 ISTJ. 3위 개쌍마이에이 연애주의자 ISTP. 2위 망상에 사는 철벽 금사빠 INFP. 1위 뒤끝 오지는 사랑집착꾼 ISFJ.